안녕하세요, 마리입니다.
이현입니다.
네, 이 영상은 광고입니다. 예, 보시다시피 지금 <laughs> 예, 제품을 하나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어디 거냐? 짜자잔. <laughs> 아, 누룽지입니다.
누룽지.
누룽지인데 어디서 왔냐면요. 노래 들어봤어?
뭐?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진,
제가 국악은 좀 못합니다.
진도알이랑?
오, 오케이. 진도에서 왔습니다. <laughs> 진돗개로도 유명한. 아니, 여기가요, 뭘로 유명하냐면요, 울금 아세요? 그러니까 생강 비슷한 이제 그 농산물인데요.
응?
몸에 되게 좋다고 해서 저, 저희 부모님도 <laughs> 진도까지 가셔가지고, 예, 사가지고 오셔가지고 바로 드셨던 바로 그 건강한. 예, 그래서 진도 울금 누룽지예요. 그러니까 전라도 쌀.
음,
<laughs> 아니, 벌써 저 박스가 도착해가지고요. 이현이가요 엄청 먹었어요. 엄청. 이현이가 누룽지 엄청 좋아해요. 그죠? 아니, 그래서 너무, 예, 좋아요.
하루에,
싱커물이 조금 식혔습니다. 저, 저희는 또 뜨거우면 못 먹는지라.
하루에 두 끼씩.
그러니까 하루에요, 이거를 엄청 먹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laughs> 찍기도 전에 저거 박스 다 먹어버리겠다. <laughs> 다시 사서 찍을 뻔했습니다.
거덜날 뻔했어.
어, 어, 먹어봐. 아니, 그래서 이 누룽지 좀 좋은 점 말씀드리려고요. 아니, 건강식이죠. 근데다가요, 지금 아침 <laughs> 바쁘시잖아요, 아침에. 이거 그럼요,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요 누룽지를요 꺼내가지고요, 예, 넣으시고요, 그냥 그다음에 뜨거운 물만 붓잖아요. 그리고 조금 지나시면요, 그냥 드실 수 있습니다. <laughs> 말하자면 이게 한국식 콘프레이크?
그치?
<laughs> 아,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이현이가 그리고 잘 먹고 피부가 아무래도 그러면 좀, 예, 자꾸 그렇게 인스턴트나 패스트 먹는 것보다는 훨씬 더 깨끗해져서. 아니, 너무 고소하더라고요. 진짜 맛이요. 예, 정말 전라도 쌀 답습니다. 음, 맛있어. 진짜 건강해지는 맛이에요. 음. 음. 아, 밥맛이 진짜 좋아요.
맛있다.
음. 어, 맛있다, 진짜. 실은 저는 좀 화려하게 좀 이렇게 누룽지를 튀겨가지고 제가 누, <laughs> 누룽지탕을 좀 할까 했거든요. 그랬는데 이현이가 싫다고, 자기는 이렇게 누룽지 원 이게 훨씬 좋다고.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사실은 스낵처럼 아삭아삭 먹어도 되는데.
맞아, 그렇게도 그 전에 끓이기 전에 한번 먹어봤거든?
음, 음, 맛있지.
또 이제 과자처럼 드시는 팁 하나는요. 그러니까 이거를 뭐 그대로 드셔도 되고, 저는 어렸을 때 사실은 엄마가 어떻게 해주셨냐면, 할머니가 옛날에는, 지금은 이제 압력밥솥을 쓰니까 누룽지가 잘 안 나오는데 예전에는 일일이 밥을 했거든.
음.
음, 그러면 이제 누룽지가 생겨. 그러면 그 누룽지를 할머니가 잘 긁어서 <laughs> 잘 눌러 거기다가 설탕을 뿌려서.
음.
<laughs> 아니, 왜냐면 솔직히 말하면, 예, 그렇게 해서 과자 드시지 않았나요? 어, 옛날 얘기. 더 옛날 얘기도 해줘봐. 가마솥 본 적 있어? 가마솥? 제가 일부러 색깔도 좀 까만 걸로 집었는데.
그거 국어 시간에 책으로 보던 것 같아.
<laughs> 그죠. 요즘 세대한테는 조금 익숙하지 않은 그 가마솥 있었단 말이죠. 실은 저희 아버님 고향이 진도 바로 앞에 해남, 예, 땅끝 마을입니다. <laughs> 진도가 바로 눈앞에 보여요. <laughs> 몰랐지?
바로 그냥 옆동.
아니, 그러니까 바닷가에, 바닷가 딱.
아,
그러니까 예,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유명한 동네가 됐어요. <laughs> 진짜 완전히 시골인데, 예, 어머님 아버님 고향이. 그래서 어릴 때 한옥집이 있었단 말이지.
야.
대박이지. 아, 그래서 거기 가면요, 정말 가마솥이 있었어요. 근데 가마솥은 너 그 부뚜막이랑 일체인 거 알아? 솥이 분리가 안 되는 거 알아? 처음 들어 그것도?
왜?
예, 아니 아시는 분은 아시죠? 분리가 안 돼. 그러니까 붙어 있, 예, 붙어 있어.
음.
그리고 이제 그거를 옛날 얘기다 정말. 부를 때 밑에다가 나무로.
아, 그 익혀야 되니까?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밥을 할 때. 아, 그래서 어렸을 때 그거 보고 너무 재밌었어요.
아,
저, 저 불나는 줄 알았어요. 진짜 부엌에서.
이제 옛날에는 그 진짜 요즘처럼 요즘도 그렇긴 한데 눈 잠깐만 이제 한눈 팔면 바로 그거였었나?
음. 아니 그거는 모르겠고, 그러니까 나무를 넣어서 이제 끓이고 밥을 거기다 한단 말이지.
음,
그럼 야봉이 커다란 가마솥은 들지를 못하잖아. 붙어 있으니까.
음, 음,
근데 이제 누룽지가 반드시 생기니까 이렇게 물을 붓고 끓여. 그래서 누룽지를 만들어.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이렇게 누룽지를, 예, 후식으로 먹든지 이제 밥으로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숭늉이라고 하는 거 알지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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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물.
응, 숭늉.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걸로 이제 물 완전히 버릴 게 하나도 없지. 음식물 쓰레기 제로입니다. 제로 진짜.
음, 크기가 얼마나 지 가마솥이?
가마솥이 어렸을 때 제가 봤을 때는요 산 이만했는데 맞나?
오,
그리고는 이제, 예, 저희 집도 다 서울 올라와 버려서 그 다음에는 그 한옥집을 구경을, 예, <laughs> 좀 안타깝게 어릴 때 많이 갔단 말이에요.
안타깝네.
저희가 큰 집은 아니고 그래서 진도래길래 익숙한.
나한테는 익숙하진 않지만 맛은 있다 이거.
<laughs> 음. 그 예쁜 한옥을 못 보여주는 게 좀 안타깝다.
아, 근데 맛이 진짜 뭐라고 해야지? 고소해요. 확실히 좀 쌀이 다르다고 그래야 되나?
어. 응, 응.
음. 근데다가 제가 아까 이제 광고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뭐라고 지금 적혀있냐면 정확하게 여기 보면 두성재단 진, 전남 진도 지역 자활센터, 그러니까 좀 착한 소비몰인 거 아시죠? 지역 공동체들 살려주는.
음.
어, 좀 이해돼요, 아들? 그런, 그런 것도?
이렇게 좀 아, 안 좋은데 이렇게 좀 어.
맞아. 그러니까 사실 농촌이 못 살잖아.
응.
응. 그래서 내가 보기엔 도시하고 농촌하고 이렇게 상생하려면 도시에서 좀 사주는 게, 어, 우리 이제 농산물들.
음.
특히나 이제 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우리가 포기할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치.
그래서
혹시 내일 갑자기 쌀이 없어지기만 해도 우리.
그럼 쌀은 진짜 지켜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야. 진, 진짜 중요한 식량이지 우리. 예, 제가 물론 면을 많이 먹기는 하는데, 아, 그렇다고 한국인의 주식은 지금 현재 <laughs> 쌀이죠. 아무리 그래도. 아이고, <laughs> 너무 잘 먹어. 아니, 이현이가 아까는 분명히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이 숭늉을 분명히 냉장고에 넣어서 차갑게 창순 숭늉을 먹자고. 근데 <laughs> 먹을 게 없겠는데. <laughs> 너무 간절한 눈으로 보는데 다 줘?
어? 잠깐만. 이거 한 컵, 한 컵 다 넣어도.
<laughs> 한 컵이 안 나오지.
그니까. 잘 먹었다.
아니, 아까는 분명히. <laughs> 알았어. <laughs> 예, 우리 농산물 많이 사랑해 주세요. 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